여러분, 죄에 대해서 알죠? 죄에 대해서. 영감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것 같은데. 네? 죄 알아요? 죄 짓고 살죠? 어? 곽건영, 죄 짓죠? 죄 짓는다는 건 안 해. 죄 안 짓고 사는 사람. 죄 안 짓고 사는 사람. 명철에서 죄 짓고 살죠? 어이구. 그래도 알고 시인도 안 해. 죄 짓고 살죠? 박효수, 신효수는, 신효수. 죄 짓고 살아요? 또 웃어. 효수가 웃었네. 자기 죄 짓는다는 건 안단 말이죠. 죄 짓는다는 거는. 그 죄값을 치러야 해요. 죄값을. 죄값을. 여러분이 인정하든 안 하든 여러분 다 이 세상은 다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 지으셨기 때문에 이 죄값을 치러야 되는 거야. 죄값을. 죄값을. 내 멋대로 살며 죄 짓고 사는 이 죄값을 치러야 된단 말이야. 죄값을. 그러니까 죄값은 사망이에요. 사망. 죄값은 죽음이란 말이죠. 죄값은 죽음인데, 예? 죄값은 죽음인데, 예? 이 육체가 죽는 것이 아니라 육체가 죽을 뿐만 아니라 육체가 병들어서 죽던 나이 들어서 죽던 다 어차피 육체는 가는 것이고 더 무서운 것은 영이 죽는 거예요. 영이. 예? 죄 지면은 죄의 그 값은, 죄의 값은 육체가 죽을 뿐만 아니라 육체가 마감한 다음에는 육체는 너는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가라 하신 것처럼 다 죽게 돼 있는데, 그러고 나서 이 영이 남거든요. 영이, 영혼이 남는데 이 영혼이 이게 육은 없어지고 혼과 영이 합한 이 영혼이 귀신되고 이것이 나중에 영원한 지옥불로 떨어지는 거야. 지옥불에 떨어질 때는 영적인 몸으로 떨어져요. 영적인 몸. 영적. 지금 그 육에서 나온, 흙에서 나온 몸이잖아요. 근데 영적인 몸이 돼서, 천사 같은 영적인 몸. 그건 이제 정말 확실하게 예수 믿고 믿음으로 산 사람들은 아주 빛나는 천사 같은 영적인 몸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고, 그렇지 않고 예수 없고 그래서 생명이 없는, 있기는 살아있기는 하지만 존재하기는 하지만은 생명이 없는 그런 존재, 영원한 귀신들, 그러니까 영원한 지옥불에 던져지는 겁니다. 그럼 다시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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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지 못해요. 예? 다시 나오지 못해요.
다시 나오지 못해요. 김찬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육체는 이게 흙으로 돌아간단 말이죠. 그리고 장례식 같은 데 보면 다 실감나죠. 그렇죠? 허예인이도 장례식 가봤어요? 아직도 못 가봤어요? 좀 더 크면 가볼 거예요. 김자성은 가봤어요? 아직도 못 가봤어요? 엄마가 좀 데리고 다녀야 되겠네. 정말 다 한줌 흙이란 말이에요, 사람은. 흙은, 이건 흙으로 돌아가고, 영과 혼이 남아, 영과 혼이. 이게 귀신이 돼서 죄를 졌으니까, 다, 신효수도 그렇고, 다 죄를 인정했으니까, 죄를 짓고 살고 있단 말이죠. 죄를 짓고, 우리, 김서망도 죄 져요? 아, 웃는 거 보니까 확실한가 봐. 죄 짓고 산단 말이죠. 목사님은 죄 짓고 살까요? 안 살까요? <laughs> 죄 짓고 살죠. 죄 짓고 살죠. 저도 여러분보다 덜 지을지는 몰라도, 여러분보다 그래도 조금 덜 지고 사는지 몰라도, 그래도 여하튼 마음으로도 여러 가지 게으른 것도 죄니까 여러 가지로 죄를 짓고 사는데, 이 죄값을 치러요. 죄값을 치르는데 이것은 흙으로 돌아가요. 육체는. 근데 없어지지 않는 이 영혼, 없어지지 않는 이 영혼은, 없어지지 않는 이 영혼은 이제 죄에 대한 책임을 짓고, 죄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된단 말이죠. 그 죄에 대한 책임이 사망인데, 영혼의 사망은 육체의 죽음처럼 흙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혼의 사망은 둘째 사망 해갖고서, 그래서 이제 영원한 지옥불로 떨어지는 거예요. 다시는 다시는 돌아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것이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하나님이 더 잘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주셔서 피를 흘리게 하셔서, 그래서 십자가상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고 돌아가심으로 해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해서 그 피값, 이 내가 김찬송이 지옥 갈 이 죄값, 지옥 갈 이 죄값, 지옥에서 영원히 영원히 고통당해야 되는 그 죄값을 하나님 아들의 피값으로 다 갚아놓으신 거예요. 예? 다 갚아놓으셔서 우리는 이 사실, 이 피의 공로, 예수의 피의 공로. 다시 따라서 해보세요. 예수의 피의 공로. 예수의 피의 공로. 예, 보혈이란 것은 보배로운 피다 해서 그래서 보혈이라는 것이고 그냥 피라고 해도 상관없어요. 예수의 피의 공로. 예수께서 피 흘려 주신 그 일, 그 공로로 인해서 예수 믿는 자들은 이 지옥값을 치르지 않게, 예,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의로 아주 정의하는 의, 그 의로움으로 정당함으로 보셔서 그래서 예수 믿는 각인에게는 그 지옥 갈 죄값을 치르지 않도록 하신 거예요. 왜? 예수께서 자기의 피값으로 다 치르셨으니까. 그래서 확실하게 예수 믿는 자들은 정말 정말 믿는 자들, 정말 믿는 자들은 이제 지옥 갈 또는 귀신될 염려를 할 필요가 없는데, 그럼 정말 정말 믿는 사람들은 누군가? 정말 정말 믿는 사람들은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정말 믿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다 가짜. 교회만 왔다 갔다 하고 가끔 성경 읽고 가끔 막 힘들면 기도하고 그런 사람 다 가짜고, 그럼 진짜는 어떤 사람, 진짜 크리스찬들, 진짜 믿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예수께서 지옥 갈 나를 위해, 지옥 갈 나를 위해서, 지옥 갈 나를 위해서 하나님 아들의 귀한 피를 쏟아주셨으므로 이제부터 다시는 내가 내 마음대로 육체의 정욕을 따라 내가 인생은 내 인생인데 뭐 하고 그렇게 어리석은 말 하면서 자기 식대로 막 살아가지 아니하고 이제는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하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내가 지옥 갈 영원한 죄값을 그의 피 흘리심으로써 갚아주신 하나님 아들을 위해서 이제는 예수만 위해서 사는 사람, 예수만 위해서 사는 사람, 그 사람들이 진짜 진짜예요.